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삼정리맨입니다. 오늘은 이 다이나모 테스트를 활용해서 어, 토크컨버터 시험을 해볼 겁니다. 네, 저희가 그 정부하고 이게 과제하고 있는 게 있는데, 어, 그런 기술 개발 과제를 통해서 좀 더 높은 품질의 그 재제조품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이제 노력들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험하는 것은 그 토크 컨버터의 소음이 얼마나 발생하는지, 토크 컨버터의 내부에 이제 스프링이라든지 어, lockup 클러치 이런 데서 소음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소음이 많이 나는 차종을 가지고 소음이 얼마나 나는지, 그리고 소음의 데시벨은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측정을 해가지고 어, 오늘 결과를 내보려고 합니다. 정부에서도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나 저희가 그 검증할 수 있게끔 많이 지금 도와주고 있어서 각 분야의 정말 전문 박사님들이 오셔서 같이 저희하고 함께 품질 검증을 하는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보시죠. 예. 이 장비는 토크 컨버터를 테스트할 수 있고 또 미션 어셈블리로 테스트가 가능한 설비인데 다이나모 테스트라고 합니다. 현재 현대 기아 연구소에서 사용하는 아주 고가의 장비인데요. 이런 장비로 저희 삼정 리맨에서 삼정 오토미션에서 재제조한 부품들을 검증하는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모, 모터 알피엠이 모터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돌아가는 회전수, 엔진 알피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한 팔백 알피엠 정도로 엔진이 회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pressure, 이제 락커 클러치의 이제 pressure가 락커 클러치를 얼, 얼마만큼의 오일 pressure로 이제 붙여주는 그 pressure 제어도 여기서 다 할 수 있고요. 그것에 따라서 토크 컨버터의 성능이나 그 락커 클러치가 딱 취합이 될 때 뭐 이렇게 떨림이 없는지 충격은 없는지 그런 것까지 그래프로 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마찰 계수, 용량 계수, 이런 이제 락커 클러치에 붙어 있는 마찰재에 대한 마찰 계수까지 여기서 다 표현이 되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고 정밀하게 신품과 또 재제조품을 비교해서 이렇게 시험해 볼 수 있는 아주 그런 고도의 검증이 가능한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시험해 본 것은 그 토크 컨버터 소음 관련해서 시험을 해봤는데, 지금 저희가 수리를 안 한 컨버터와 소음이 나는 컨버터와 그 다음에 수리를 이제 마친 컨버터를 이제 비교를 하는 그런 시험이었어요. 그래서 어, 똑같이 이제 그 자동차의 실차 조건하고 똑같은 환경으로 만들어 놓고 시험을 했을 때 수리가 안 된 것에서는 이제 댐퍼 쪽에 이제 소음이 좀 많이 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수리가 이제 완료된 것은 어, 전혀 진동이나 소음 없이 데시벨 측정기로도 확인도 하고 실제 육안으로도 확인을 해서 결과값을 많이 얻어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삼정오토미션은 수리한 부품의 품질 검증을 객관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이러한 장비들과 연구진들과 함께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하는 삼정리벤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컷. 컷.